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수익을 책임지는 홍근택 부장입니다. 오늘 본격적인 종목 영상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자료들처럼 무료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한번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비트코인 에스브이입니다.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추천드린 문자 먼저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추천드린 이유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 증폭에 따라서 큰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가장 중요한 것은 세력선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지지를 해준 기술적 분석이 가장 컸습니다. 우선 십이월 이십오일 오후 한 시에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이신데요. 십이월 이십육일 오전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이렇게 문자를 전부 다 보내드렸고, 이 문자를 받아보신 분들은 벌써 일 차 체결이 완료되었고 이 차 목표가 십사만 원까지 큰 상승을 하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에스브이 차트를 함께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강하게 돌파하고 나서 지지에 실패해서 하락했다가 재돌파하고 지지에 성공해서 발산, 지지 확인하고 상승. 그래서 계속해서 여기서 N파동으로 하락을 했어야 되는데 하락하지 않고 지지해주는 모습 때문에 매수 추천을 해드릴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더 크게 봤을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세력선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꼬리로 지켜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키려고 하는 종목들은 전부 다 큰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정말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말씀드렸던 목표가 십사만 원 라인, 이 매물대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첫 번째 상승과 두 번째 상승, 세 번째 상승이면 십사만 원 라인은 충분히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보수적으로 말씀드린 내역이 바로 십사만 원 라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이 이슈와 현물 이티에프 이슈 이 두 개에 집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보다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시가총액이 생각보다 큰 그런 종목들이 큰 상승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 이 크레이그라는 비트코인 에스브이 진영의 대장, 이 대장 크레이그가 내년 이월에 본인이 사토시다 아니다, 이 비트코인을 창시한 사토시다 아니다 관련된 재판이 끝난 것이 아니라 이월에 영국에서 추가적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 이슈가 나오면서 에스브이가 기대감에 한 번 더 상승을 하는, 사토시가 맞구나 하는 기대감이 아니라 이렇게 이슈가 됐을 때 그 인물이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됨에 따라서 관련 종목이 유동성을 공급받고 있다. 그 재판에서 이긴 사람은 크레이그밖에 없습니다. 사토시가 아니어도 승리를 할 수 있고 사토시여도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에스브이는 굉장히 투자 적기였다. 그래서 지금 굳이 십사만 원까지 도달하겠다고 생각을 해서 십일만 원 라인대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내겠다고 진입하시는 것은 굉장히 무리가 있고, 이 에스브이가 상승을 한 이후에 나머지 종목들이 추가 상승을 진행할 겁니다. 이 추가 상승을 진행하기 이전에 그 종목들 에스브이처럼 세력선 지지하거나 돌파를 했을 때 매수를 하신다면 좋은 수익을 남길 수 있는 장세인 만큼 지금 트렌드는 현물 이티에프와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두 가지 키워드에 집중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관련 종목들 명단은 이미 다 문자로 공유해드렸고, 오늘부터 추가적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이 종목 명단 다시 한번 공유해드릴 테니까 추천 종목과 함께 현물 이티에프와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수혜 종목 명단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는 방법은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삼 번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삼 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삼박자 매매법의 삼 번입니다. 이 삼박자 매매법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삼박자, 이 삼박자 매매법 관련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이 하반기 결산 먼저 하고 가려고 합니다. 우선 하반기 시작할 때 칠월에 이 보유자산 칠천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이 칠천만 원에서 지금 거의 아홉 배가 다 돼가는 오억 팔천만 원으로 완성했는데요. 이 칠월부터 함께 하신 분들은 저와 비슷한 수익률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는 그대로 저는 똑같이 매매를 하기 때문인데요. 우선 저와 함께 하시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정성스러운 수익 인증 문자도 많이 보내주십니다. 이렇게 솔라나, 블러, 네오 다 수익 난 거 시월 초부터 함께해서 수익 실현하기 전에 찍어둔 종목들입니다. 너무 감사해서 기념으로 촬영해놨습니다. 이렇게 정말 다들 똑같이 좋은 수익 가져가고 계시고, 이분들 수익률을 제가 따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이분들 수익률 보시면은 우선 네오 같은 경우에 삼십구 퍼센트대 보내주셨고, 셀로 이십육 퍼센트, 스택스 이십이 퍼센트, 스택스 칠십일 퍼센트, 스토리지 오십오 퍼센트, 스트라티스 오십구 퍼센트, 아발란체 사십구 퍼센트, 체인링크 삼십팔 퍼센트, 체인링크 사십 퍼센트, 체인링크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많은 수익률 전부 다 인증해 주시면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제 칠월부터 함께 하신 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시는 게 삼박자 매매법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 부분은 이제 거의 다 숙련자 느낌까지 끌어올라 오셨습니다. 상반기에도 삼억 원 좀 넘게 수익을 냈고, 이제 하반기에도 오억 원 조금 넘게 수익을 냈는데, 올해 아직 목표했던 십억 원은 만들지 못했지만 이십사 년에 만들면 되니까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거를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수익률을 보여드려야 그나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조금이나마 믿으시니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문자를 보내셨으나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좋은 매집 자리에서 한 번 매집을 진행을 하고 나면은 그 이후에 굳이 추가 매집을 과하게 진행하지 않습니다. 딱 한 번 좋은 자리에서 매집해서 좋게 끌고 가서 좋은 수익률로 수익 실현 진행하는 것. 그래야 여러분들도 심리적으로 압박이 없고 질문 또한 생기지 않습니다. 왜? 내 종목이 잘 상승하고 있으니까. 이 잘 상승하다가 갑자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 이렇게 찾아오면은 질문하시는 분들은 많으시죠. 그럴 때마다 답장은 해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결국에 좋은 수익률로 여러분들의 자산이 우상향하는 매매를 진행하려면 정말 좋은 맥점에서 딱 한번 진입해서 좋은 수익률로 마무리하는 게 이런 수익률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추천드리는 그 내용들, 그 내용들은 모두 다 삼박자 매매법으로 근거가 확실하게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삼박자 매매법 관련된 모든 종목 추천 같이 공유받고 내년부터 내년 상반기, 지금은 또 준비해야 되는 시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 작년 초에도 십일월, 십이월에 매집해서 일월부터 상승, 사월에 끝냈죠. 그리고 하반기도 칠, 팔월 눈치 받고 구월, 십일월까지, 늦은 종목들은 십일월까지 매집을 진행해서 이제 십이월 십팔일 전부 다 목표가에 도달했고 수익 실현 진행했습니다. 이 수익 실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로도 말씀드렸지만 목표가가 오지 않은 종목들도 우선은 다 정리하고 새로 매집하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애매한 기간에 문자를 보내신 분들도 전부 다 좋은 종목 추천받을 수 있는 매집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비트코인도 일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면은 한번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주게 됩니다. 이 전반적인 조정 장세에서 정말 좋은 매집 타이밍에 매집해서 좋은 수익률 내보고 싶으신 분들 이 화면 상단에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삼박자 매매법을 이용한 매집 종목들 전부 다 문자로 공유해드리니까요. 함께 매집해서 지금 보이시는 이런 자산들처럼 약 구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입니다. 이 수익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삼박자 매매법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이런 전략을 세워서 단타로 수익을 꾸준히 쌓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과 저 같은 이 개미 투자자, 이 일반 투자자들이 수익을 안정적으로 창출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지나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정말 극대화할 수 있는, 그리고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투자에 있어서 정보, 이 정보 같은 경우는 호재 일정과 rebranding 혹은 거시경제, 금리 인상 인하 이런 에프오엠씨 같은 일정들, 이런 정보가 우선 가장 중요하고, 흐름, 지금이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락에서 상승으로 변해가는 추세인지 이런 부분들을 아는 이 흐름도 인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정보와 흐름을 통해서 전략을 세우고 중장기 전략과 단기 전략, 이런 전략들을 복합적으로 사용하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이 세 가지 중에서 정보와 흐름만 알아도 손실을 보기는 어렵다. 그러나 수익을 정말 극대화하고 싶으시다면 전략을 정말 잘 세워서 그 전략에 맞게 안정적인 심리 상태를 끌고 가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무료 코인 받기 이렇게 무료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바로 흐름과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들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데요. 이 종목들도 진입가, 매도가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받아보시는 방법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문자 숫자 삼 번 전송해주시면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모든 정보들 여러분들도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전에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어떤 내용들을 공유해드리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삼 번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이 구독자님은 시월 삼십일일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에 문자를 보내셔서 다음날 아홉 시, 제가 아홉 시 이전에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왜? 아홉 시에 일봉이 마감되고 많은 직장인 분들은 업무를 시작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루 아침에 업무를 보기 전에 어떤 종목 추천이 나왔는지 진입가와 목표가, 주문을 미리 넣어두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오전 아홉 시 이전에 최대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종목 추천 네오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팔백 원, 목표가 만 구천구백 원, 최근에 이만 오백 원 부근까지 아마 상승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걸 알고 있는 이유가 저도 같이 매매를 진행하는데 제 네오가 매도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한테 단타 종목 그리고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로 불확실한 그런 정보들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메이저 알트코인들 위주로 정보와 흐름에 맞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때 네오를 추천해드린 이유는 네오는 중국의 이더리움으로 불리고 팀달러와 가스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그런 장세에서 가스는 네오의 수수료 코인이기 때문에 가스가 상승하고 나면은 결국에 네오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서 추천해드린 종목입니다. 그리고 시월 삼십일에 문자 보내주신 다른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린 내용을 따온 건데요. 시월 삼십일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블러, 이 블러의 엔에프티 거래소 점유율이 상승함에 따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고 엔에프티 거래소 관련 토큰의 거대 유동성이 유입된 이 티비엘, 이 세력들이 좋아하는 거래량 지표가 엄청나게 폭등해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지금은 더 크게 상승을 했지만 안정적으로 상장빔 고점 육백 원 부근 돌파 시 이후에 조정이 왔을 때 추가 진입 안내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블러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수익 깔끔하게 봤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이만 구천 원에서 이만 구천오백 원에 말씀드렸고, 목표가 전체 하락분의 영 점 육일팔, 기술적 분석으로 최대 반등값인 팔만 오천 원 최근에 체결되어서 매도 완료되었죠. 에프티엑스 악재가 전부 다 반영되어서 크게 하락을 진행했고, 이제 재가동하는 호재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악재 해소로 상승 추세 전환 시그널이 보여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 정말 수익 크게 봤죠. 그리고 아발란체입니다. 비트코인 캐시와 같은 구조의 차트를 그리고 있어서 상승 패턴이 똑같고 같은 중국계 계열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 만 칠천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에 매수해서 삼만 이천 원, 백 퍼센트 조금 안 되는 수익, 수익 실현 진행했고요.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 항상 일봉이 마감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업무에 들어가기 전에 확인하고 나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직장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굉장히 편해하십니다. 그리고 체인링크죠. 체인링크 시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 체인링크 만 원에서 만 오백 원, 목표가 이만 원 체결 완료되었습니다. 알더블유에이라는 이런 테마와 오라클 섹터의 대장 종목이어서 가장 큰 상승을 보여주는 이 오라클에 특별히 부각되는 프로젝트가 없는 만큼 체인링크의 상승이 돋보였습니다. 이렇게 근거 있는 정보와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종목들을 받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답장으로 수익 인증해주신 내용을 함께 보시면은 홍 부장님 시월 초부터 함께해서 수익 실현하기 전에 찍어둔 종목들인데 너무 감사해서 기념으로 촬영해놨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욕심이 생겨서 추가 매수까지 진행하고도 좋은 수익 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홍 부장님. 이렇게 감사 문자만 보내주셔도 저 또한 되게 보람차기 때문에 더 많은 종목들, 더 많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집니다. 이분들이 수익 인증해주신 내역을 함께 보시면 네오 삼십 퍼센트, 네오 삼십구 퍼센트, 블러 구십 퍼센트, 솔라나 팔십육 퍼센트, 아발란체 칠십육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체인링크 구십사 퍼센트, 체인링크 삼십팔 퍼센트, 체인링크 사십 퍼센트, 체인링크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좋은 수익 다들 내고 계신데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추천드린 그 시기에 딱 알맞게 매수를 하시려면 미리 상단에 있는 연락처에 문자 삼 번을 남겨두셔야 제가 추천 종목을 드릴 때 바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수익률이 다른 이유는 제가 진입했을 때보다 뒤늦게 문자를 보내셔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이런 종목인데 제가 진입한 가격은 이 정도입니다. 근접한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싶으시면 매수를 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뒤늦게 매수하신 분들이 수익률이 조금 더 낮거나 상승하는 동안에 개개인의 욕심이 생겨서 조금 더 추가 매수하신 분들의 수익률이 낮은 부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수익을 정말 좋은 시기에 정말 좋은 가격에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문자를 남겨두시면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는데요. 지금도 보시는 것과 같이 수많은 분들이 문자를 받고 계십니다. 이 분들에게 전체 메시지로 한 번에 보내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보내주시면 이 명단에 보내주신 연락처를 추가해두고 제가 다 똑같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은 수익을 내고 있을 때 나만 수익을 못 낸다면 그것 또한 굉장히 기회비용의 손실이 아닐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뿐만 아니라 주식과는 다른 코인 투자, 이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셔서 코인 투자를 진행해봤는데 상장 폐지되어버리고 잠시 상승하는 것 같더니 더 크게 하락해버리고 손실을 보신 경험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제가 칠 년 동안 이 코인 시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노하우, 이 피피티 파일로 만들어 놨는데 무료로 같이 제공해 드립니다. 이 피피티 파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기술적 분석들, 보조지표의 수치부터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저는 수치도 다 다르게 사용합니다. 이 수치도 써보고 저 수치도 써보고 손실도 수익도 정말 많은 경험을 통해서 제일 안정적인 방향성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유튜브를 운영하는 건데요. 파일을 함께 보시면은 기술적 차트 분석, 이론 또는 방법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고, 목차부터 시작해서 투자할 때의 자세, 그리고 차트 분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방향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도록 노하우를 제가 이렇게 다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이나 돈 주고 듣는 강의에서 듣는 것보다 정말 경험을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텐데요. 이런 자료와 함께 실시간 무료 코인 종목 공유 받으시면서 좋은 수익 만들고 이천이십삼 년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대세 상승장에서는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